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조선 후기 인조의 차남인 효종과 효종비가 죽자 인조의 계비가 상복을 입는 기간을 두고 서인과 남인 사이에 벌인 두 차례의 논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예송 논쟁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십일 세기부터 십삼 세기 말 중세 서유럽의 카톨릭 국가들이 이슬람교도에 대항해 성지 예루살렘을 재정복하기 위해 일으킨 원정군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십자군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패전으로 공황 상태에 빠진 독일의 젊은이들에게 깊은 감명을 준 헤르만 헤세의 성장소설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데미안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매슬로의 욕구 오 단계 중 일 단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생리적 욕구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십억 분의 일 수준의 정밀도를 요구하는 극미세 가공 과학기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나노기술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세계 주요 지진대와 화산대 활동이 중첩된 지역인 환태평양 조산대를 칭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불의 고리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의 신분을 얻거나 국민이 될 수 있는 자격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국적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개인에게 귀속되는 각종 소득을 종합하여 과세하는 조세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종합소득세입니다.
I I love love you. I I
사회 문제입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던 사람이 극도의 신체적, 정신적 피로를 겪으며 무기력증이나 자기혐오에 빠지는 것으로 현대 사회 노동자에게 자주 나타나는 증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번아웃 증후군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금융기관의 재무 건전성을 평가하는 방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스트레스 테스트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미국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연극, 뮤지컬 시상식으로 뮤지컬 연극계의 아카데미상이라고 불리는 미국 브로드웨이의 연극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토니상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로마의 귀족 대표인 원로원이나 집정관의 결정에 거부권 행사를 할 수 있으며 고대 로마의 관직으로 평민 계급의 투표로만 선출된 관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호민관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촛불 한 개 정도의 밝기로 빛의 밝기를 나타내는 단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룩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고령화 사회의 새로운 주축으로 떠오르고 있는 활동적인 삶을 살고 있는 노인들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오팔족입니다.
Move my body back and forth.
경제 문제입니다. 국내 산업을 보호하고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정부가 관세율을 인상 인하할 수 있도록 한 관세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탄력 관세입니다.
Blah blah blah. Now you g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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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ut but it is not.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